나한테 익절하라 하지마. 나 같은 상남자는 익절 모른다고 분명 말했지. 그런 건 간장종지 새끼들이나 하는 거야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차트는 한번 보고 갈까? 흠, 근데 트레이더들이 헷갈릴만 한 차트기는 해. 그렇지만 나한텐, 나 같은 프로한테는 안 되지. 그러니까 너나 팔라고 이 간장종지야. 나 같은 상남자는 익절 없다고 했지. 그럼 그런 줄 알아. 아, 자꾸 어디서 이렇게 간장종지 새끼들이 기어 나오는지 진짜 알 수가 없네. 그러니까 지금 대하락이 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딱 한마디만 할게요. 왜 이렇게 심보가 더러워요? 솔직히 말해서 지금 대폭락이 바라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지 않아? 솔직히 롱 잡기 좆같아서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지금 대폭락을 바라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익절을 바라면 너부터 해, 너부터. 나 같은 상남자는 익절 모르고 사니까. 뭐가 불안한데? 불안해야 될 이유가 뭔데? 날 합리적으로 납득시켜봐. 내가 왜 불안해야 되는데? 아니 근데 왜 숏 잡고 불안해서 왜 나한테 와? 이게 내가 롱을 익절을 안 하는 게 너의 쇼포지에 그렇게 크나큰 뭔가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마. 내가 말하는 건 긴장 빨 필요 없다 뭐 이런 말이야. 솔직히 말하자면은 내가 느끼는 감정만 솔직히 이야기하잖아? 그러면 솔직히 익절하고 싶기는 해. 아니 그니까 뭐가 불편한 거야 자꾸. 뭐가 어쨌다고 자꾸 찡찡대. 어떤 새끼가 이렇게 찡찡대는 거야 이 찡찡이년아. 어? 어떤 새끼야?
외동 개돼지 새끼.
아, 조정 존나 세다. 와, 씨. 아니 잠깐만, 십오 분 봉이 고점이었네. 아, 이걸 왜 아무도 말을 안 해. 이유 불문이야. 그저 강한 믿음. 원래도 근데 롱은 믿음으로 버티는 거고. 이 어려운 장에 롱으로 함께한 전사로 저 남을 수 있는 거 맞죠? 이 어렵고도 진짜 어려운 이 롱 홀딩을 같이 한 long position holding warrior 어? 패밀리로 저 껴주시는 거 맞죠? 저 이 간장종지 제가 이거 버텼습니다. 이건 인정해 주셔야 돼. 모든 alt가 상폐해야 돼, 내가 봤을 때. 이 거래소에 비트코인 하나밖에 없으면 업비트에 있는 애들도 비트코인밖에 안 살 거 아니야. 괜히 알트코인으로 돈 벌 수 있다는 상상과 미련을 주면서 애들이 자꾸 설거지나 당하고 alt 샀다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쳐당하고. 차라리 이럴 땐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맞아. 너나 팔라고 이 간장종지야. 나 같은 상남자는 익절 없다고 했지. 그럼 그런 줄 알아. 솔직히 롱 잡기 좆같아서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지금 대폭락을 바라는 거 아니야.
이놈을 곤죽형에 처하겠노라.
백년이요!
꺼들어 원충이 꺼들어 잠깐의 상승에 넋이 나간 중생아 저승으로 간 첩충이들의 원망이 무섭지 않더냐. 꺼들어 꺼들어.
아휴, 채팅창에는 올라가길 바라는 응원의 글은 하나도 없고 씨발. 아니 니들도 다 같이 물려있는데 씨발 채팅창이 왜 이 모양 이 꼴이야? 어, 니들도 물려있잖아 이 업비트 현물쟁이 새끼들아. 뭐해? 어? 찐반동 미라클씨? 만 육천 불. 난 딴 돈의 절반만 <laughs> 가져가. 지금! 어, 섹스. 이만 불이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. 이만 불이면 먹을 만큼 먹었어. 뭘 내동추매해요 개새끼야. 팔만 이천구백에서 아니 이걸 또 뭘 내동추매한 걸 반성하래. 좀 쳐나가라. 딱 내가 이 세 마디만 할게요. 진짜 죄송합니다. 인성 쓰레기로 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뭔 말을 할 수도 있는데 딱 이 소리만 하고 싶어요.
엄마는 잘 계시고?
으야! 이만 불이면 나쁘지 않아. 어차피 이만 칠천 불이나 이만 불이나 한 틱의 차이일 뿐이야. 씨발 몰라. 기분 나빴어 쇼시야. 근데 팔만 삼천이백에 판 거면 나쁜 건 아니야. 씨발 운전수 미친 거 아니냐? 나는 숏은 못 치겠어. 숏을 못 버티겠어. 롱으로는 뭐 마이너스 하는 거 버텨보려고 그러면 버티겠는데 숏으로는 못 버틸 거야. 들어와 이 개새끼들아. 죽어도 롱으로 죽는다. 백불 일 비트 무한 거미줄 간다.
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예고한 대로 방금 전 국가별 상호관세율을 발표했습니다. 우리나라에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아니 근데 나 존나 억울한 게 있는데, 아니 나 씨발 여기다 걸어놓고 갔는데, 아니 이거 시간 봐봐요. 새벽 세 시 이십이 분에 팔만 팔천구백, 팔만 팔천팔백, 팔만 팔천칠백에 걸어두고 갔는데 기가 막히게 하나도 체결 안 했더라. 딱 걸어두고 잤는데 내 코앞에서 떨어졌더라. 질문 받는다. 아 전화하면 어쩌라고. 전화하면 뭐 떨어지기 전에 전화를 해주든가 개새끼야. 다 떨어지고 나서 씨발 전화하면은 뭔 의미가 있어 이씨. 아니 떨어지기 전에 전화해주지 그랬냐.
마비노기 모바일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이 문제가 아니라 비트코인 온라인이 시발 서비스 종료하기 일보 직전인데 무슨 마비노기 모바일을 해요. 여기는 곧 서비스 종료할 분위기인데. 나? 나 멘탈 안 나갔어. 내가 멘탈이 나가는 걸 바라고 있겠지만 못 먹고 본절 터지고 손절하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닌데 내가 멘탈이 터지길 바라겠지만 사실 나는 아무 감정이 없어. 그냥 또 비트가 비트했다 이것만 생각하지. 사실 멘탈이 나간 건 나랑 같이 익절하려고 대기했는데 익절 못한 너가 멘탈이 터진 거 아닐까. 그러니까 이제 성질이 나서 내 멘탈이 터졌다는 둥 화가 난다는 둥 하면서 날 긁는 거 아닐까. 그리고 정확히 말하자면 방송 보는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미실현 손익만 봐. 그러니까 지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일 년 동안 많이 잃었는지 이 년 동안 많이 잃었는지 이거 계산 안 해. 계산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엄밀히 따지자면 이 년 넘게 살아있는 애가 없는 거지. <laughs> 이 이틀마다 시청자가 바뀌어요. 요즘 장이 미쳤어요. 이틀마다 애들이 다 휩쓸려 날라가. 아니 보던 놈이 또 오고 또 오고 해야 되는데 주포 미친 새끼가 위아래로 그냥 다 꽂으면서 운전대 잡으니까 어제 봤던 놈은 어, 오늘 사라져 있고 오늘 봤던 놈은 내일 사라져 있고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계속 매일 바뀌는 것 같아. 어떤 날에는 야 주찬아 이만 불 손절한 거 가지고 시발라마 뭐 그지랄하고 있냐. 또 어떤 날에 어떤 놈은 와가지고 어 이만 불 이만 불이면 삼천만 원, 삼천만 원이면 아반떼 중고차 아반떼가 신차가 한 대인데 요지랄하고 있고 돌아가면서 씨발 그냥 아주 지랄 염병 난리를. 왠지 여러분들과 좀 이따 다시 한번 뵐 것 같은데 좀 이따 뵐 것 같으니까 리방 안 하고 갈게. 아, 반등하면 뭐하냐. 다 처박는다.